와사비가 소화제, 소화제.
예, 유튜브 식구들, 예, 퇴원하고, 예, 저 뭐고, 아구찜 물어 왔습니다. 아구찜, 예. 울산 아구찜입니다. 아구찜 맛있죠? 홍산에서
선물?
요 설 앞인데 제가 언제 올릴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올리겠습니다. 진짜 올리겠습니다. 예. 자, 울산 아구찜. 억수로 맛있는 집입니다. 나온 저도 이병수 때도 원래 이 집은 처음 오는데 맛있게 주려고 예, 소개받아 나왔기 때문에 아무래도 맛있게 말 없어도 맛있게 좀 맞죠. <laughs> 예.
왜 어쩐 일이야? 영화는 어쩐
한잔하자. 요 맛있다더라 성현아. 많이 물어. 요 제 양동생하고 우리 옆집이는 얼굴 안 보이고, 예, 저는 또
풀떼기는
실시간 조만간 합니다.
집에서 누나를
저 뭐고 성이 마보라. 맛있나 먹어보라.
괜찮네, 담백하네.
담백하나.
어, 사람이 좋아하는
이거 있어야지 솔직히
대창.
대창 있어야지 이거 먹고
서희는 말하는 맞는 말하면 좀
대창 있어야지 솔직히 아우찜 시키면 예 가면은 대창 이런 게 사야지 오리지널 생물입니다.
이게 들어가야 생겨.
근데 용거는 아우찜 안 먹는다 하더라. 아우찜 와서 처음 먹는다 하더라 나한테 그러대. 형이 아우찜 안 먹는다 하더래.
누가?
용고이가.
와, 지가 원래 안 먹는다고.
뭘? 아니 지가 또 생선을 자꾸 할까네. 그런 게 또 있겠다. 근데 그래요. 저는 그래요. 전저 진동생 있지만은 저는 아우찜 울산에서 아우찜이다 아닙니까? 울산에서 아구찜 맛집 이런 데 좋은 데는 다 왔습니다. 그지만 아직 안 가본 데는 많지만은 이해민수 때 앞으로 한 군데 한 군데 내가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냥 이거는 울산 아구찜인데 울산 아구찜이에요. 울산 아구찜이고
설날에 몇 시부터 <clears throat> 빌라인데요, 형수. 설날에. 설날 당일날.
설날 당일날 몰라.
형수님 음식 해야 될 게 이거.
설날에는 설날 하면 내일 다 하지.
저 뭐고, 예. 소장면 주소. 진라면 주세요.
나 설날에 집에 안 가거든.
이분이 뭐 진라면 주세요.
안 갑니다.
어,
아버지하고 또
니는 아버지하고 집에 안 가나?
설날에 성현아, 설날에 그러니까 내일 이제 부산 어머, 어?
할매 기저사 때문에.
설날 낮에 내려가거든. 오전에.
울산 오시면 돼요. 학성동에.
그러니까 그럼 형 집에 있어.
이모, 명함 주시, 명함, 예.
다니기도 그렇다 이거.
명함 가고, 명함.
그러니까 형 집에 가가 텔레비 보내니까.
주세요. 자, 이명수 때 명함 하나 좀 얘기할게요. 빨가오세요. 자, 울산 생하고 지금 제가 오늘 소개받았거든요. 우리 선배들이 하는 말이 요 맛있다 하더라고. 우리 집에서 세민명에서
그렇죠.
그때는
100m, 50m 거리인데, 예.
그거야 쫄깃쫄깃해 맛있다.
자, 이빙수 때 집에서는 한 300, 400명, 500명 걸리지만은 요 맛있다 하더라고요.
그거 귀한 거다 이거.
오늘 처음 왔습니다.
쫄깃쫄깃하네.
예. 자, 울산 계시는 분들 여기 한번 오십시오. 맛은 어떻노? 맛은
음.
괜찮지?
안 이건 매운맛을
뭘만하네. 자, 가격 3만, 3만 5천, 4만, 우리 4만짜리 시켰는데, 가격은 괜찮네, 이거는.
진짜 4만 원.
자, 울산 분들, 예. 자, 여기 와갖고, 예. 자, 이명수 때, 오늘 여기까지 합니다. 왜냐면 좀 수술해가 너무 아파갖고 술 한잔.